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크루시아 공기정화 식물, 요거를 몇 개월 전에 제가 가지치기를 해서 물꽂이를 했던 거 한 2개월 전에 제가 또 이렇게 성공했다고 보여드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요걸 뿌리를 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흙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한 요 정도로 좀 흙에 심어주려고 했더니 지금 <laughs> 발견해 보니까 요거 새로 이렇게 또 새순이 나오네요. 이게 이 잎을 띄었던 자리에 여기 거무튀튀하잖아요. 요걸 잎을 띄었던 자리에 다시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어서 요 밑으로 흙을 <laughs> 덮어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미리 요거는 제일 밑에는 굵은 마사토를 깔았고요. 그리고 흙 배합은 화초는 7대3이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요거는 씻어 말린 마사토를 3 섞고요. 배양토, 분갈이용 배양토를 7을 섞어서 미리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뿌리를 좀 꺾이면 안 좋을 것 같아서요. 제가 좀 미리 이렇게 해서 담아 놨고요. 요거를 최대한 안 꺾이게 뿌리가 이렇게 해서 심어줄게요. 얘는 그러니까 모든 물꽂이나 흙꽂이 하는 거는 계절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또 경험을 했잖아요. 봄, 가을이 좋다는 거를 확실히 알았어요. 여름에는 무르기가 쉽고 더웠기 때문에 물 온도도 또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빨리 뿌리 내리는 거나 그런 게 쉽지 않다는 거를 알았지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봄에 했던 것 같아요. 이거 이른 봄에 가지치기를 해서 이렇게 뿌리를 잘 내리게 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간당간당하네요. 이걸 좀 많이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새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거는 뿌리 최대한 안 다치게 살살 자리만 잘 잡을 수 있게 하고, 다육이는 바로 심고 물 주면 안 되지만 화초는 심고 바로 물을 듬뿍 줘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야 자리를 잘 잡고 잘 큰데요. 그래서 여기는 최대한 얘만 나오게. 아이고, 심기가 참 조심스럽네요.
다음에 또 이제 잘 크면 내년쯤에는 화분갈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커줄까, 잘 크게 <laughs> 돌봐야 되겠죠? 아무튼 요즘 날씨가 조금 온도가 내려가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. 얘는 이쪽으로 한쪽 방향으로 햇빛 방향으로 좀 기울어서 컸기 때문에 얘는 제가 일부러 저분으로 균형을 좀 자리 잡을 동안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뿌리 안 다치게 하려니까 신경 쓰이네요. 이렇게 해서 힘 좀 받게 이렇게 하고, 얘도 이쪽에다가 하나 더 이쪽에다 둬야 되나? 아무튼 상태 보고 하나 더 멀리 해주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균형 잡으려니까 지금 옆에 뭐가 없으니까 나중에 이쪽으로 방향이 이쪽으로 있기 때문에 햇빛 방향을 반대로 이렇게 해서 밝은 곳에, 오늘은 심어줬으니까 밝은 곳에 안 놓고 그늘진 곳에 놔뒀다가 며칠 있다가 이제 밝은 간접 햇빛에 두려고 합니다. 한 일주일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반 위에 올려놓으면 이게 한쪽으로 기울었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햇빛 방향으로 또 자라겠죠. 그래서 일자로 잘 크게끔 신경 써서 이렇게 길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번식을 한번 시켜보세요. 공기정화에 탁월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좀 제법 조금 컸죠. 그래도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세요. 아직 날이 많이 더웁죠. 여러분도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